청년의 때 소망 홍기표. 너는 청년의 때를 기억하시나 하늘의 때를 기다리시나. 나는 아무의 낙이 없다고 생각할 때 해와 달과 빛과 별들이 어두워지며 비리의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 집을 지키는 사람, 떨고 있는 사람 구부러지시네. 새 소리로 일어나고 음악하는 사람은 쇠하여지며 높은 곳을 두려워하는 길에서는 돌리게 하시네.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듯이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어지며 흙은 땅으로 들어가고 생각은 하늘로 올라가며 하늘의 소망으로 길, 진리, 소망, 사랑으로 영원한 생명 나무를 심습니다.